할렐루야. 활기찬 월요일 아침입니다. 이제 2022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11월도 이제 28, 29, 30일만 지나면 올해 도 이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올해 남지 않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11월 달을 잘 마무리하고 이제 성탄의 주님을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을 말씀으로 만나보길 이 시간 축복합니다. QT는 삶의 조용한 시간입니다. 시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안에 깊이 깊이 말씀으로 뿌리내리길 원합니다. 자, 오늘 28일 월요일 활기찬 월요일이 될 수 있도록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이 위협받을 때 의지할 구원의 하나님. 자, 시편 35편 1절로 18절입니다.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르소서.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하려 하는 자들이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그들은 바람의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소서. 그들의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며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뒤쫓게 하소서. 그들이 까닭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멸망이 순식간에 그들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 같은 이가 누구냐. 그는 가난한 자를 그보다 강한 자에게 건지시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노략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는 이라 하리로다. 불의한 증인이 일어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로 내게 질문하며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영혼을 외롭게 하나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행함같이 그들에게 행하였으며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어머니를 곡함과 같이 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넘어짐에 그들이 기뻐하여 서로 모이며 불량배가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모여 나를 치며 찢기를 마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연회에서 망령되이 조롱하는 자같이 나를 향하여 그들이 이를 갈도다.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려 하시나이까? 내 영혼을 저 멸망자에게서 구원하시며 내 유일한 것을 사자들에게 건지소서. 내가 대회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 주를 찬송하리이다. 자, 말씀 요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자신과 다투는 자와 다투시며 자신의 생명을 해하려는 자들 멸망하게 하시길 간구합니다. 시편 기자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 금식하며 기도하는데 그들은 시편 기자가 넘어지니 선을 악으로 갚습니다. 시편 기자는 자기의 유일한 생명을 멸망자에게 건져주시길 간구합니다. 자, 저자의 묵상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싸우소서 35장 1절로 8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택하신 백성을 위해 싸우시는 분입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자신의 대적들과 법정에서 다투어 주시고 전쟁에서 싸워 주시길 간구합니다. 큰 방패와 작은 방패로 자신을 보호해 주시며 창으로 대적을 막아주시고 나는 네 구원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길 요청합니다. 이 표현에는 하나님이 전쟁에 능하신 용사요 구원자임을 나타내 보여주시길 바라는 시편 기자의 간절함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시면 대적들은 수치를 당하고 멸망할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대적들이 패하고 바람 앞에 날리는 겨처럼 쫓겨나길 간구합니다. 이러한 담대한 기도는 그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까닭없이 공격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직접 앙갚음하지 않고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이 신앙인다운 태도입니다. 한번 자문자답에 또 우리 삶에 적용하는 의문을 한번 말씀을 통해 이제 바라봅니다. 시편 기자는 까닭없이 위협당할 때 어떻게 했나요? 나 대신 싸워 주시도록 하나님께 요청한 일은 무엇인가요? 한번 자문자답 해주시고 하나님이 나와 나의 삶에 말씀으로 어떻게 개입하셨는지, 삶으로 어떻게 증거하셨는지 묵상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35장 9절 18절 사자들에게 건지소서. 시편 전체가 거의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입니다. 건져달라고 그 안에 또 기쁨이 넘쳐나는 찬양하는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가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으로 강건해지는 시간이 되길 축복합니다. 한번 또 이 저자의 생명의 삶 저자의 그 묵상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며 어려움 속에서도 구원을 소망하며 기뻐할 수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자신을 모함하고 선을 악으로 갚는 대적들로 인해 동탄합니다. 그들이 병들었을 때 시편 기자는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들을 친구나 형제처럼 사랑으로 대하고 그들의 아픔에 애통했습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가 어려움에 빠지자 그들은 모여서 기뻐하며 비방하고 조롱합니다. 하나님은 불의한 세상에서 고난당하는 성도를 가만히 보고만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노력하는 자들에게서 우리의 생명을 건지심으로 많은 사람 가운데서 찬송을 받으실 것입니다. 시편 기자와 대적들은 서로 어떻게 상반된 태도를 보였나요? 내 삶의 현장에서 선을 악으로 갚는 일을 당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고민입니다. <laughs> 자, 에세이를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신앙이 시작되는 거 시편 23편 강해 김남준 우리 저자께서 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없이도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태도야말로 하나님을 떠나 타락한 인간의 본성을 가장 잘 보여줍니다. 또 큰 어려움을 겪으며 고통 속에 살면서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을 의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자신의 힘으로 살기 위해 몸부림치면서 그분의 도움을 구하지 않는 이들을 안타까워하십니다. 신앙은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위탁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속한 사람은 자신을 지키기 위해 염려하고 의지할 누군가를 계속 찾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살 길을 찾기 위해 고심하지 않습니다. 자비와 긍휼로 예비하시고 필요한 것들을 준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의뢰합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끊어지는 것만 같은 극한 상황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를 배우라는 신호입니다. 그분은 더욱 기억하라는 의미입니다. 신앙의 핵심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신앙이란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지속하고 누리며 살아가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세상 유혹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뜻을 택하는 기개와 어려운 가운데서 시련을 이겨가며 살아가는 모든 힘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주어집니다. 위대한 신앙 고백은 위대한 하나님과의 관계로부터 나옵니다. 자, 시편 35편 12절 13절에 한 절 묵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선을 행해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악인들이 병들었을 때 그들을 위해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악인들은 의인의 기도에 힘입어 회복을 경험하고 의인에게 악으로 갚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선행이 때로는 자신에게 독이 되고 아픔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자신을 조롱하는 저주한 사람까지도 품으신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사랑을 경험한 성도는 예상되는 악인의 반응에도 불구하고 선행을 베풉니다.
자, 쉽지 않습니다. 기도 없는 삶은 자기 자신을 의지하다가 멸망하는 삶이다. J.D. 그리어. 기도 없는 삶은 자신을 의지하다가 멸망하는 삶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기도. 연약한 자를 도우시는 하나님, 저의 연약함은 하나님의 강하심을 경험하는 기회임을 믿습니다. 저와 다투는 자와 대신 싸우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선을 악으로 갚는 원수 앞에서도 악을 선으로 갚는 믿음의 위용을 보이게 하소서. 어떠한 상황에도 담대히 주님 편에 서게 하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역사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의 삶을 우리의 삶으로 풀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할렐루야. 승리하세요. 매일 QT 아침이었습니다. 월요일 아침이었습니다. 샬롬.